근데 예를 들면 이제 플랫폼 노동하시는 동료 라이더분들 있으시잖아요, 박 위원장님.
네.
그분들은 이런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를 하, 말씀을 드리거나 아니면 실제 지급을 하거나 하는, 하게 됐을 때 어떻게 반응할 것 같으세요?
네. 어, 글쎄요, 이게 <laughs> 일단은 오히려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이 학자들이라든지 오피니언 리더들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 아, 제가 특히 예술가들이 많은데 그 알바하는 분들 중에는 예술가분들은 단박에 알아들어요.
아, 그래요. 아, 예술가, 예술 활동이 사실은 본업인데 돈을 벌기 위해서 라이더 하시는 분들.
어, 어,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홍대 예를 들어주면 바로 알아들어요. 홍대를 부흥시킨 게 다 너희 같은 가수들인데 그 이익은 그 건물주가 가져가지 않냐.
음.
그러니까 그거를 나눠주는 거다. 너희들한테. <laughs> 예술가들한테.
음.
이러면은 당연하지라고 이제 반응을 하는 거죠, 오히려.
음.
그리고 아, 이 노동이 지긋지긋하지 않냐고 물어보면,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활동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신선한 노동, 그다음에 혁명적 계급인 프롤레타리아트가 있는데, 어, 어느 기본소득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데 실제 노동하는 사람은 아니 노동이 이렇게 지긋지긋한데 <laughs> 노동 안 하면 안 할수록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반응하는 거죠.
음. 음. <laughs> 노동계급을 만들어서 뭔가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음.
그래서 만약 그게 윤리적으로 있지 않는 사람들이라 하면, 네, 노동하는 것이 당연히 윤리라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이 없는 사람이 훨씬 더 어, 이 얘기를 다 더 잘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음. 실제로 지금 라이더분들이 일하시는 어떤, 어떤 식으로 일을 하시나요? 그러니까 정말 그 노동 시간이 어느 정도가 되고 어느 정도 타이트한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실제 도, 지급됐을 때 여유가 어느 정도 생길 수 있는지 이런 가늠이 되는지.
음, 네, 배달 대행 같은 경우는 하루 열두 시간씩 주 육 일 정도 일합니다. 예, 그분들 같은 경우는 수입이 평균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사이고, 아, 이 최저임금, 이거를 최저임금 환산하면은 연장 야간 이렇게 해서 하면은 최저임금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인 거고, 일부가 사백, 오백, 육백, 어, 칠백까지도 이제 버시는 분들이 있는 거죠.
아, 음. 네. 음. 음.
그래서 만약 기본소득이 의미가 있는 그, 그러니까 여기 지금 논의되고 있는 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수준의 기본소득 의미가 있는 계층이라고 하면은 평균 소득을 그 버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버시는 분들은 의미가 있고, 어, 근로자 신분 같은 경우는 최저임금의 건당 사백 원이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직접적인, 음, 어, 이해가 있겠죠.
음. 음.
예.
음. 건당 사백 원이 추가로 지급되는 건가요?
네, 제가 이제 제가 하는 게 최저임금에 건당 사백 원 추가적으로 되기 때문에, 예, 기본소득이 이제 지급이 되면은 어, 달라질 건데, 근데 기본소, 거듭 말씀드리지만 기본소득 소득만으로는 이건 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득이 생겼을 때 노동시간을 단축시키고 싶은 구체적인 유인이 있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문화예술가라든지 이런 분들은 시간을 줄이고 좀 더 연습을 할 수 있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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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은 육아를 꼭 해야 되는 사람들, 이런, 이런 분들 유인이 있는 사람들은 하는데, 단순 소득만으로는 노동시간 단축, 특히 플랫폼 같은 경우 노동시간 보호를 받지 않기 때문에 어, 그거는 효과가 어떻게 될지는 저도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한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런 논의가 혹시 있나요, 교수님? 예를 들면 기본소득이 지급될 경우에 이렇게 좀 플랫폼 노동에서 특히 장시간 위험한 일 하는 분들이 그 일을 덜 할 것이라든지 더 할 것이라든지 <laughs> 이런 예측이 가능한가요?
뭐 기본소득을 얼마 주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음, 음,
어, 기본소득의 액수에 따라서 더 필요한 사람들은 더 할 거고. 근데 일반적인 비판은 기본소득을 지급하면 사람들은 그만큼 일을 줄일 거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 비판인데, 그거 뭐 핀란드 실험이나 뭐 그리고 다른 기본소득이 아닌 뭐 현금성 복지급여가 일을 줄이느냐 마느냐 이런 논쟁에서는 이미 경제학에서도 어, 현금성 급여가 일, 그러니까 근로시간을 줄인다든지 워크 인센티브를 낮춘다든지 이렇지 않다는 게 어, 일반적인 중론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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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기본소득 삼십만 원, 오십만 원으로 일, 어, 자기가 하던 일을 줄일 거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이, 이 프로를 듣고 <laughs> 계신 분들이 내가 오십만 원 받으면 일을 줄일까?
음, 음, 음.
요거를 자문해 보시면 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